밑에까지 빨갛게 이렇게 된데 흙이 튀어나온 데는 다 산이 있던 자리예요.
지난 6년을 힘겹게 일군 산양삼 밭이 한순간에 쑥대밭이 돼버렸다는
아 예.
누가 이런 거예요?
이런 걸 다 파 뒤집어서, 예, 이게 지금 파 뒤집어 먹고 다 뜯어먹고 이렇게 다 파 뒤집어 먹고 따먹고 이랬단 말이죠.
어. 아 짐승의 짓인가요?
네, 수확을 앞두고 이 뿌리 일부만 남긴 채 사라진 산양삼. 불청객의 흔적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 뜯어먹고 뿌리만 남아있잖아. 이렇게 다 들고, 이것 좀 봐요. 다 들고 이렇게 드나드는 거야. 봐봐, 이거 사람도 하나 들어다니잖아.
어.
사람도 들어다니게 이렇게 들고 들어와.
외부인의 침입을 막기 위해 철망까지 설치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뒤늦게 CCTV를 설치했다는 종광 씨. 자, 그리고 녹화된 영상 안에는 놀라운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돼지요, 멧돼지.
아 예.
어머. 나의 적 멧돼지가 이렇게 하고 돌아다닌다.
그렇군요. <gasps> 아유 크기도 봐요 저.
네, 150kg에 육박하는 거대한 덩치. 올무에 걸려 발버둥 치고 있는 건 다름이 아닌 야생 멧돼지인데요. 이 한 마리가 온 산양삼을 다 파먹은 범인이었습니다.
이게 돌려서 박는 거라서 그냥 일반 망치로 때려 박으면 이게 쑥 빠질 수 있다고 들으면, 근데 이건 스크루로 돼 있어서 잘 안 뽑혀요. 돌려서 박을 때도 돌려 박아야 되고. 근데 이런 걸 다 들춰내고 뽑아내고 들어왔으니 이게 인간의 힘으로 감당이 되냐고.
인간의 힘으로 설치하는 것도 해체하는 것도 힘든 철망이지만 성체 멧돼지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와 이걸 뽑는다고요?
네.
이렇게 해놨는데도 하고 들어오니 5, 6천 평이면 제 계산으로 한 15억 이상이 무조건 피해봤다고 보거든요.
<gasps> 엄청난 피해네요. 그렇죠.
전 재산 갖다 였다 심어놨는데 이런 꼴이 되니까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어떡합니까?
지켜야 되고 막아야 되고.
피해를 본 산양삼이 무려 15억 원어치. 하지만 멧돼지의 습격은 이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 위에는 아주 다 파먹었고 지금은 그래도 여기는 좀 남아있을 것 같아서 쳐다보고 있는 거죠. 여기라도 지켜놔야지 어떻게 할 거예요.